숲종이 친구들.
검정색지, 사진, 종이테이프, 가위 준비해요. 오늘은 아이들 사진을 이용해서 미라를 간단하게 만들어 볼게요. 검정색지 위에 아이 사진의 얼굴을 붙여주세요. 미라의 몸에 감겨진 붕대는 종이테이프를 이용해 만들어 줄 거예요. 자유롭게 다양한 굵기로 잘라서 종이 위에 붙여주세요. 아이들의 얼굴 주변도 붙여서 미라의 얼굴도 만들어 줄게요. 이제 미라 모양으로 오려줄게요. 아이들이 가위질을 할 때는 먼저 도안을 그린 뒤에 오려주어도 좋아요. 미라의 손과 발은 붕대가 감겨 있어 동그랗게 잘라줄게요. 가위로 모두 오려 모양을 만들어주면 미라 완성!
숲종이 TV.